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코로나19의 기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치명률이 낮고 많은 시민들이 백신 접종을 완료한 시점이라 하루 2만여 명 이상의 확진자에도 불구하고 지역 내 상급 종합병원 및 전담병원의 의료진과 소방, 보건소 등 우리 모두의 헌신으로 3년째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번 코로나19 감염병 위기를 겪으며 대구의료원과 같은 공공병원의 중요성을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대구의료원이 감염병을 대응하면서 부족한 인력과 장비에 따른 문제뿐만 아니라 코로나19만 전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따른 취약계층의 공공의료 공백은 많은 아쉬움과 과제로 남습니다. 특히 250만 대구의 인구를 고려할 때 공공병상의 부족을 지적하는 목소리는 향후 시급히 개선되어야 할 과제입니다. 이에 저는 작년 2월 18일 대구에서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1년을 맞으며 시민 여러분께 제2대구의료원의 설립을 위한 타당성 용역을 실시하고 이 결과를 바탕으로 대구시의 방침을 결정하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오늘 대구시는 그동안 진행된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제2대구의료원 설립을 본격 추진하고자 합니다. 제2대구의료원 설립을 위한 타당성 용역은 용역 수행기관과 지역의료계, 공공의료 전문가, 시민단체, 시의회 등 19명의 자문단이 함께 참여하였으며 2021년 작년 7월 13일부터 2022년 금년 3월 9일까지 약 8개월간 진행되었습니다. 용역의 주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 현황 분석에 따른 건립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 현황 분석 중 정책 환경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면 대구 시민의 인식조사 결과 응답자의 67.7%가 제2대구의료원 건립을 찬성하였으며 건립 시 87.6%가 이용 의향을 보여 대구 시민의 높은 건립 요구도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중앙정부 정책으로 전국 70개 중진료권마다 지역 책임 의료기관을 설치하여 공공의료 거버넌스를 강화하도록 추진하고 있으나 현재 대구에는 서남권의 지역 책임 의료기관인 대구의료원만 설치되어 있으며 대구 동부권의 책임 의료기관은 미지정 상태입니다.
다음 의료환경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환경 분석은 의료 수요, 의료 공급, 지역 간 의료환경 비교 분석을 통한 건립 필요성 연구로 대구의 의료 수요는 기초생활 수급자, 장애인 고령화 등 높은 취약계층 비율과 경북 지역의 환자 유입으로 의료 수요는 증가하고 있으며 의료 공급의 경우 특광역시 중 300병상 이상 종합병원의 병상수가 최하위 수준이며 응급실 과밀화로 인해 중증 환자의 적기 치료가 지연되는 등 응급 관련 지표 또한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어 건강 결과에 부정적인 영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부권과 서남권과의 의료자원 분포의 불균형으로 인한 의료 이용의 격차로 지역 간 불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공공병원으로의 건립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의 경우 코로나19 발생 초기 대구의료원이 전담병원으로 맨 먼저 전환해 300병상을 확보해 운영해 오고 있으나 5개 상급 종합병원과 타 병원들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었으면 대응에 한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감염병 위기 대응에서는 공공병원이 중심이 되어 1차 안전망 역할을 수행하고 민간 상급 종합병원이 중증 환자 등을 맡아 의료체계를 유지하는 틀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서울시의 경우 코로나19 초기 대응 과정에서 보라매 병원을 비롯한 10개의 공공병원이 전체 병상의 약 60%를 확보해 감염병 전담병원 지정은 물론이고 취약계층의 의료 서비스를 담당해 왔습니다. 따라서 취약계층에 대한 진료 공백 완화와 필수 의료 서비스 보장을 통한 시민의 건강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서도 공공병원의 건립이 필요합니다. 또한 공공병원은 적정 수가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시민의 건강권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종 용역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역 결과에서는 약 400에서 500병상 정도 규모로 대구 동부권에 제2 대구의료원을 설립이 필요하다고 보고되었으며 부지 매입비를 제외한 건축 및 장비비 등에 소요되는 예산은 약 2,200억에서 3,200억 정도입니다.
공공병원의 경우 과거 그 필요성과 실효성을 두고 여러 차례 논란이 있어 왔지만 최근 빈발하는 감염병 상황에 비추어 보면 공공의료는 어떠한 비용에도 불구하고 유비무환의 자세로 설립이 필요하다는 견해가 다수를 차지합니다. 다음은 향후 제2대구의료원 건립을 위한 추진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2022년 올해 제2대구의료원 부지 선정 및 운영과 관련하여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우리 시는 그간 신청사 부지 선정, 대구 경북 행정통합 등 중요한 정책 과제에 대해서는 시민 숙의 과정을 통해 결정하는 성숙된 숙의민주주의 제도를 도입하여 왔습니다. 이번 제2대구의료원 건립 과정 또한 부지 선정과 운영 방식 등의 세부 결정을 위한 전문가 의견 수렴과 시민 공론화 과정을 추진하여 부지 선정 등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갈등을 해결하고 지역의 의료계와도 충분한 교감을 나눔과 동시에 제2대구의료원 건립을 위한 시민의 추진력을 결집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공론화 이후에는 내년인 2023년 기본계획 수립과 중앙부처와의 협의 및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등을 추진하고 2024년 설계를 거쳐 2025년 착공 후 2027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팬데믹이 장기화로 인해 많은 시민들이 힘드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참으로 송구스럽고 가슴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제 끝이 보인다고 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십시오. 저와 대구시 공직자 그리고 의료계는 단 한 명의 시민도 의료 사각지대에 놓이는 일이 없도록 더 철저히, 더 과감하게, 더 절박하게 준비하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향후 언제 또 닥쳐올지도 모르는 감염병 등 공중보건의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제2대구의료원 건립뿐만 아니라 감염병 전문병원의 조속한 건립, 공공병원과 민간병원 간의 거버넌스를 더욱 단단히 구축하여 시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코로나19 이후 일상회복과 대구의 새로운 도약의 시간이 곧 도래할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일상을 준비하고 새로운 일상을 준비하고 시민의 건강한 삶이 대구의 미래가 되는 그날을 준비하기 위해 대구의 공공의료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시민이 만들어가는 제2대구의료원이 될 수 있도록 공론화 과정에서부터 건립까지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